아우, 무거워.
이거 주방으로 가져가.
네!
그 숟가락 젓가락 자꾸 땅에 떨어뜨리면 안 되는데. 설거지 다시 해야겠는데. 그 주방으로 가져가.
네, 알겠습니다.
자꾸 땅에 떨어뜨리고. 식당 일 안 해봤어?
그냥 예전에 좀.
이 직전에 무슨 일 했어?
직전이요? 그냥 문제 푸는 일 좀 했습니다.
학원에서 뭐 강사라도 한 거야?
아, 다리야. 진짜 이건 아니다. 10시간 알바할 거 면접 한 번만 보면 끝인데.
당장 내일이 중간 보고라. 일단 이 슬라이드 누가 만들었어요?
어, 저요. 유통망 부분은 제가 담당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다음 장은요?
저요. 그 원가 경쟁력 부분은 제가 담당을 해서요. 네.
아, 다은쌤.
네.
개시스턴시라고 몰라요? 응? 개소리를 해도 consistency 있게 하자. 어? 아니 앞에서 한 얘기랑 뒤에서 한 얘기가 지금 하나도 안 맞잖아, 하나도. 아니 홍 선생이 유통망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뒤에서 원가 얘기가 왜 나와요? 유통망 쪽 데이터 다 보긴 봤어요?
그게 저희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둘이서 원래 소통을 하고 작성을 했어야 했는데 그 각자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합쳤거든요. 다음부터는 소통하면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컨텐츠는 둘째 치고. <laughs> 아니 footnote 다는 건 기본 아니에요? 어? 메시지 한자도 좀 빼고, 아 그리고 명사형으로 끝나게 정리도 좀 하고.
네. 그럼 다음부터 확인 잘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탁 좀 할게요.
아, 왜 이렇게 시간이 없지? 용규쌤!
네.
용규쌤!
네.
인턴들이 분석한 재무장표 저한테 언제 줄 수 있어요?
아, 한 5분 안으로 보내겠습니다.
1분 안으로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이건 뭐예요?
아, 이번에 지금 <clears throat> 원가 계산이랑 이번에 유통망 관련해서 일전에 말씀...
네, 레아님. 휴가 잘 갔다 왔어요?
상무님, 큰일 났어요.
무슨 큰일?
대표님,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아씨, 깜짝이야.
지금 사내 게시판에 제 얘기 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나도 어떻게 된 건지 물어보려고 그랬다고.
물어봐요. 저한테요? 대체 뭘요? 분명 대표님이 그러시지 않았습니까? 일미건설 자제분이니까 합격시켜야 된다고. 근데 왜 제가 채용 비리를 저질렀다고 게시판에 올라오죠? 게다가 대리면접은 또 뭡니까?
아, 내가 할 말이야. 도대체 일처리를 어떻게 했길래? 인턴 면접 때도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왜 또 이리저리 말이 나오게? 도대체 어떻게 된 상황이야?
수상한 낌새가 보이니까 제가 방지하려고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과정에서 제일 이상하게 행동한 지원자를 대표님이 합격시키라고 하신 거 아닙니까?
김상무랑 나 둘이서만 아는 얘기가 왜 인트라넷에 올라와 있냐고. 지금 난감한 게 김상무 혼자가 아니야. 회사 이미지부터 임원들 수군거림까지. 나는 어떨 것 같아? 당신이 그렇게 큰 소리 치면 보호해주는데도 한계가 있어. 대리면접은 또 무슨 얘기야?
면접을 보고 있는데 왠지 지원자들이 면접 현장을 뭐 촬영을 하거나 녹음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속탐지기 가지고 좀 찾아내 보려고 한 건데 뭐 발견된 거는 없고 하필 일미건설 지원자는 면접을 안 본다고 하니까 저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죠.
그럼 확실한 증거는 없다는 거네?
없습니다.
하, 됐어. 일단 이번에 올라온 게시글은 바로 삭제하라고 했어. 근데 올해 파트너 승진 직전이잖아? 얘기가 어떻게 나올지 나도 장담은 못해.
저 진짜 억울합니다. 아무리 증거는 없었어도.
아, 일단 여기까지 얘기해. 나 바로 콜 있으니까 나가봐. 나가보라고!
오, 내 동생! 어디가?
아, 커피 사러? 아, 나 오늘 아침에도 개 털렸잖아.
어? 아, 김상무 미친년 진짜. 아니야, 너 말고 정단이가 졸라 못하더만. 왜? 뭐래?
아, 오늘 중간 보고였는데, 아, PPT 그거 잘 못 그린다고, 씨. 아, 내가 그냥 그러려니 해. 하루 이틀도 아니고, 씨.
오호호, 우리 석현이 완전 큰 사람인데? 완전 큰 사람이야 지금, 어?
아유, 그런 거 가지고 그래.
에이, 야, 그러면 형이랑 담배? 잠깐만, 담배 어디 갔냐?
아, 근데 내가 좀 피곤해가지고, 아, 일단 커피 한 잔 때리고, 아, 이따가 피러 가자.
오, 그래, 그렇게 하자. 어. 아, 많이 피곤하구나. 어.
아, 이제 잠을 못 잤더니 아, 죽겠네. 이따가 타이밍 한번 보자고.
그래, 그래. 들어가. 어.
입사할 때부터 말이 많았잖아. 원래 다니던 회사에서도 말 더럽게 안 듣기로 유명했더만.
무엇보다 대화가 통해야지, 대화가. 입만 열면 처음부터 끝까지 지자랑뿐이니까.
싸가지 없는 건 그렇다고 쳐. 어카운트 따내려고 불륜도 불사한다는 소문도 있던데 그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애를 계속 올려주는 건 우리한테도 흠이지 흠.
여기요.
네.
맥주 하나만 주세요.
네.
시원한 걸로.
네.
대표님, 오랜만에 우리끼리 식사하는데 맥주 딱 한 잔만 하시죠. 오늘 같은 이런 날씨가 1년에 몇 번 없습니다. <laughs>
딱 고년차들이 몸값만 비싸고 하는 게 뭐가 있어요? 주니어 뺑뺑이 돌리는 거 뻔한데 본사에서 축만 내는 거지.
그 와중에 머리 컸다고 눈에 힘주고 파락파락 대들 때는 어우 씨. 아무리 끓어오른 나이여도 그렇지. 역시 우리 대표님 드실 줄 아신다니까.
<laughs> 제일 맛있을 때 쏙 집어 드시네. <laughs>
나 입사하고 딱 10년 지났을 때 여길 처음 데려오셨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맛있게 드시네. <laughs>
여기요, 계란찜도 하나 주세요.
네.
그래도 그 와중에 잘 써먹었는데 응? 이제 머리도 꽉 차고. 아우, 가까이에서 보니까 얼굴이 주름이 자글자글한데 요즘 애들은 피부가 매질매질하거든.
요새 애들이 확실히 전보다 나아. 주니어 돌리면 수익성 지표 좋지, 내 빼고 시키는 그대로 하지, 새벽까지 일해도 아직 어려서 쌩쌩하지, 가성비 최고라고. 저 이참에 김상무 파트너 달아주기 전에 정리할까요, 대표님? 타이밍이 딱 좋지 않습니까?
아, 어떻게 일이 그렇게 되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한잔하지. 아, 맛있겠다.
와, 빨리 나와봐. 조용조용히 골라.
뭐하냐 지금 이거? 하나 남은 아미노리젠 이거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이게 천연 복숭아 과즙이라 진짜 맛있다니까?
야, 나 오늘 업무 개빡세가지고 이게 꼭 필요하다고. 어? 야, 알약보다 편하지. 마그네슘 1일 권장량 그냥 채워주지. 앞으로 캔틴에 아미노리젠 들어오면 무조건 내 거다.
아, 뭐래, 이거 내 건데. 이게 커피나 카페인 대신에 건강하게 막 피로회복되고 여름에 막 수분 보충 완전 제대로 되고. 지친 하루 회복에는 아미노리젠. <laughs>
뭐라는 거야. 야, 컵이라 좀 줘봐봐. 아. 솔직히 너 컨설팅 할만하냐?
할만하기 뭐가 할만해. 그냥 해야 되니까 하는 거지. 나 이번에 정직원 안 되면 인턴부터 다시 다 시작해야 되는 거거든? 진짜 생각도 하기가 싫다야.
야, 근데 너 뭐 뮤지컬인가 아이돌인가 한다 그러지 않았어?
그치. 그냥 그런 거 준비했었는데. 아휴. 그래서 한국에 들어와서도 내가 오디션 이런 거 많이 알아봤었어.
근데
근데 여기서는 그런 거 몇 년씩 준비한 애들이 있고, 뭐 나는 해외 출신인데 그런 거 이득도 못 보고, 내가 정보를 얻을 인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유명한 선생님 밑에서 배운 것도 아니고, 아휴. 하고는 싶은데 가능한 선택지 안에 이게 없으니까 그냥 그림의 떡이지 뭐.
그래서 컨설팅은 할만하냐고.
현실적으로 가능한 옵션이 취직밖에 없어. 유학생 이득 보는 건 외국계 취업밖에 없고, 뭐 마케팅을 하던 경영 기획을 하던 컨설팅을 하던, 솔직히 컨설팅이 돈을 제일 많이 벌잖아, 솔직하게. 아, 진짜 모르겠다. 어떡하냐. 너는?
너 뭐?
아니, 너는 컨설팅 할만하냐고. 아니, 근데 너는 이 일이 필요한가? 아니, 그 저번에 술자리에서 너네 집 엄청 잘 산다고 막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야, 어디 알바야?
야, 이게 내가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아니고 저번에 용규쌤이 그랬잖아. 둘이서 소통이 아예 안 된다고. 우리 막 메시지도 하나도 안 맞고. 야, 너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알아야 내가 뭐 준비를 하고 그럴 거 아니야.
뭐 컨설팅 좀 한다고 뭐 되냐? 어차피 이거 뭐 내 사업하는 것도 아니고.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아니, 그래서 너가 하고 싶은 게 뭐냐니까? 뭘 하고 싶은 건데?
알바냐고. 아휴.
아, 어디를 덮어봐야 돼. 디스코드도 들어가 봤고, 텔레그램은 쑤시만한 데는 일단 다 쑤셔놨고, 아씨, 내가 모르는 커뮤니티가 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디에 숨어있냐, 대리면접. 몇 시야 지금? 아, 또 왜 이렇게 출출해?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네. 먹을 건 없나? 에이씨, 캔틴에 좀 가볼까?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야, 이용규! 너 여기서 불 꺼놓고 지금 뭐해?
아, 상무님, 제가 불 다 끄고 마지막으로 퇴근하려고 했는데 우산 놓고 와가지고.
아, 깜짝이야. 너 왜 이렇게 사람을 놀래켜? 애 떨어질 뻔했네, 지금.
아, 애가 없으신데 무슨.
너 지금 퇴근해? 저녁 먹었어?
아니요.
너 나랑 컵라면이나 하나 먹자. 물 떠가지고 내 방으로 와.
아니, 컵라면이요?
아. 아. 야, 맛있지 않냐? 완전 꿀맛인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아, 예, 뭐 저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사무실에서 캠핑장도 아니고. <laughs>
용규쌤. 쌤도 봤어? 그 인트라넷 글 올라온 거?
네?
솔직히 말해도 돼. 요새 그런 거 올라오면 어차피 단체방에 바로 퍼지잖아. 쌤도 읽었지?
그게,
쌤 생각엔 누가 그런 거 올렸을 것 같아? 난 범인 알 것 같아. 내 생각에 범인은 필립 상무야.
필립 상무님이요?
내가 지난번에 계단에서 마주쳤는데 아주 공격적으로 나를 대하더라니까? 진짜 파트너 하시게? 막 이렇게 견제를 하더라고.
필립 상무님이, 상무님을요? <laughs> 저도 전에 보니까 그 필립 상무님이 좀 전과 다르신 것 같기도 하고, 예.
야, 입사 동기인데 치사한 새끼, 씨. 아무리 그래도 사람을 이렇게 음해를 하냐? 아이씨.
너밖에 없다, 영규야. 동기들은 뒤에서 칼만 꽂고 선배들은 못 눌러서 날리고. 아이씨, 진짜.
아, 에이, 그래도 설마요, 상무님.
영규쌤, 저번에 나한테 그렇게 물어봤지? 처음에 왜 컨설팅 했냐고 막 너무 안쓰럽다 하면서.
아, 네, 왜 처음에 그 옵션 선택하셨는지.
나 솔직히 그냥 승부욕 때문에 그렇게 했어. 나 대학생 때 애들이 하도 컨설팅 컨설팅 노래를 하니까 나도 해야겠다 싶어서 했는데 그렇게 이 업계에서 10년을 썩었네. 근데 맨날 똑같은 아저씨들 사이에 있으니까 눈치만 보이고 무엇보다 어느 순간 딱 지나니까 성장이 없는 것 같아. 지금 내가 딱 그래. 에휴, 면 다 불잖아. 면은 적당히 익었을 때 빨리 꺼내야 돼. 벌써 다 불었네. 퉁퉁.
진짜 마지막으로 딱 한 건. 들키기 전에 잠수 타면 돼. 6개월 동안 공부할 비용 벌고 바로 편입 합격하면 진짜 마지막으로 딱 한 건. 보증금, 선납, 월세 인상? 아니 학원비도 빠듯해 죽겠는데 내가 이 돈을... 내가 이 나이에 갑자기 이 큰 돈을 어디서 구해. 돈 앞에서는 나이 어린 게 약점이네. 청춘, 젊음, 그렇게 포장하더니.
Strangers and the lovers in the highest heat of summer, talking mid-July. It was only for a weekend, it was hands we weren't keeping in sunset sky. No, moving on, moving in, no. Picket fence, wedding ring. No, we didn't stay together, know that it was for the better. We damn sure would've ruined it. Timeless, yeah, you and I, we were priceless, like sugar sweet Russian. Could've never made it anything, 'cause we never could have ever been honest. We'd never make it to August. We're heat of the moment. Could've never made it anything, 'cause we never could have ever been. Late nights over red wine, dancing in the daylight, golden haze.